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복된 주일에 주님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11장입니다. 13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그리고 주제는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씀을 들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람은 일평생 복을 받고 또 영원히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복을 받아야만 우리가 삶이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탄합니다. 그러나 복을 받아야 한다는 말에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에이, 신앙만 좋으면 되지 뭐. 굳이 복을 받으려고 하나? 신앙생활을 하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좀 잘못된 생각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복을 받아야만 우리가 주님의 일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복을 받지 못하면 우리가 주고 싶어도 또 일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복을 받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창세기 1장부터 보면은 많은 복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다 받아서 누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왜 애써 우리는 열심히 공부를 합니까? 복을 받기 위함이 아닙니까? 만약에 공부가 복이 되지 않고 화가 된다는 것이라면 굳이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아멘.
무엇 때문에 학교에 다니고 무엇 때문에 직장에 다니고 무엇 때문에 사업을 우리가 하겠습니까? 그 모든 이유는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아멘.
우리 인간은 더 좀 유익하고 가치가 있고 보람이 있고 그리고 복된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사람이 대접을 받으려면 또 복을 받아야 합니다. 그죠? 좋은 성도가 되기 위해서도 우리는 복을 받아야만 합니다.
아멘.
그리고 또 가정에서는 좋은 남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복을 받은 남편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러면 이 앞에 가정들은 무엇 때문입니까? 이 복을 받기 위해서 있었던 가정들이 아닙니까? 열심히 학교 다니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무슨 일에든지 그죠? 열심히 하였다는 것은 우리가 축복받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어떤 일을 하든지 성공을 하고 범사에 형통한 복을 받을 그런 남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어떤 일이란 나쁜 일을 빼고는 제외하고는 다 모든 일입니다. 왜요? 일은 하나님이 주신 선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일하신다 하셨거든요. 그러니 우리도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놀고 먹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만약에 무엇을 한다든지 잘 되는 일이 없고 밤낮 실패만 하고 또 몸은 병들어 병원에만 다닌다면 결코 우리가 어떻게 좋은 아빠고 좋은 남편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참 우리가 한 가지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 중요합니다. 육신의 것도 중요하고 영적인 부분도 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또 누가 좋은 아내입니까? 현숙한 아내이지 않습니까? 또 복이 있는 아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복을 받아서 얼굴이 환해지고 건강해야 하고 늘 무엇을 하든지 기쁨이 충만한 그런 아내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남편의 보호 아래서, 그죠? 아이들과 자녀들과 함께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기쁨으로 남편을 돕고 내조를 하고 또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는 그런 현숙한 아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남편과 자녀들이 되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자녀는 복을 받은 자녀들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그죠? 이제 정년기에 들어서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갖게 되었지 않습니까? 이 자녀들이 그래도 부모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면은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아이들이, 이 가정들이 건강하고, 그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잘 살아간다면 부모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하지 않는 자녀들이라면 이 자녀들이 복을 받은 자녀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모를 가장 기쁘게 하는 효도는 무엇입니까? 몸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하여 앞길이 활짝 열려서 훌륭한 인물이 되는 그런 자녀들입니다. 지금 세상에 나가면 너무 흉측하잖아요. 젊은 청년들이 이상한 짓을 하고 정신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그죠? 사람을 살인을 하고 여자들을 강간하고 때리고 죽이려는 그런 생각들. 물론 사회적으로, 그죠? 너무 어렵고 살아가기가 힘들어서 이 자녀들이 그렇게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정신이잖아요. 이 정신이 바로 바뀌지 않으니까 너무나 무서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아이들이 양육되고 훈련되는 그런 청년으로 자라나서 가정을 가꾸잖아요. 그래도 사회에 살아가는 세상 사람의 자녀들보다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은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성도는 믿음의 복을 받고 열심히 전도하고 나누어주고 꾸어주는 그런 성도입니다.
아멘.
그런데 축복을 받지 못하면 어쩌면 이런 소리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이 아무리 전도를 열심히 하지만 저 사람의 행위가 바르지 않는다면 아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교회에 못 나가겠어. 이런 말을 우리는 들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믿음 이꼴 행동이, 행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고 사람 앞에 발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려면 우리의 정신이 어떻습니까? 말씀 앞에, 우리가 성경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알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도대체 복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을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해야 합니까? 우리가 이 비결을 모르는 것이 문제이지 복 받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을 받은 것을 어떻게 우리가 철저히 관리를 하고 잘 쓰고 잘 그저 관리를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을 보면 복을 받는 길이 어떤 것인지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복을 받는 비결을 명확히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은 하나님의 명령을 청종하고 마음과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신명기 8장 19절에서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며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다른 일을 잘할지라도 하나님을 똑바로 제대로 섬기지 아니하면 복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그리고 영과 육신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흙으로 육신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사람은 흙으로부터 왔으므로 흙으로 돌아가고 또 흙과 친합니다. 흙으로 그릇을 만들어 우리는 사용을 하였고 흙에서 나는 것을 섭취하고 흙 위에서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살다가 흙으로 우리는 다시 돌아갑니다.
사람은 육신도 있지만 또 영혼도 있습니다.
아멘.
이 영혼은 하늘나라에서 왔습니다. 우리가 물론 부모의 몸에서 육신에서 태어났지만 그 부모의 몸으로 오게 하신 건 누구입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 속에 영혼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영원토록 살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입니다. 동물은 잘 먹고 잘 살다 죽으면 끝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동물처럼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끝이 아니라 우리 몸은 흙에서 왔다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죽음으로 끝이 나지 않습니다.
아멘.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저 하나님이 계신 그곳으로 가서 영원한 복락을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누리며 살 것입니다.
아멘.
아니면 꺼지지 않는 유황불이 가득한 지옥에 영원한 그 고통에 떨어져서 사느냐 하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은 영과 육신이 잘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람은 영혼과 육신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 육신을 우리가 함부로 써서 되겠습니까? 육신이 우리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성전이고 성령님이 이곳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가 함부로 우리 몸을 우리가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몸을 잘 관리하고 건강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성경을 보면 병든 자가 복을 받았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또 밤낮 얻어먹고 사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구워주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들을 부요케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굶주린 백성에게 그리고 먹을 것들을 나누어 주신 분이십니다. 병들고 가난한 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건강하고 부요한 것이 축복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들과 악독한 독재자들이 다스리는 나라들입니다. 그 나라들을 보면은요, 굉장히 어렵고 힘들지 않습니까? 가난하지 않습니까? 또 그들은요, 우상숭배가 심한 또 나라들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건강한 것이 축복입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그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두 가지가 모두 잘 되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이 축복을 받는 비결들은 이 두 가지를 잘 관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눈앞에 보이는 육신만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양심하고는 상관없이 돈만 잘 벌면 된다고 여기고 영혼이 지옥의 불에 떨어지든지 말든지 육신의 쾌락을 쫓아가고 즐거워합니다. 물론 믿지 않는 영혼들은 더 심하겠지요. 그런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믿음 없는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과 똑같은 행위를 한다고 우리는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대로 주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몸에 좋다고 하면 우리는 무엇이든지 닥치는 대로 또 먹어치웁니다. 이런 자들은 결국 육신도 망하고 영혼도 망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잘 믿는 성도는 영혼과 육신을 잘 관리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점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영혼과 육신이 잘 되어야 하기에 좁은 문을 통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면 얼마나 어렵지 않습니까? 믿음을 지키려고 하니까 정말 이 문제 저 문제 다 걸리지 않습니까? 좀 편하게 예수를 믿었으면 좋겠는데 편하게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에는 나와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있습니까? 이 좁은 문을 들어가기 위한 과정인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많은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또 영혼을 병들게 한다면 그 길을 믿는 자들은 과감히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대로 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은 어쨌든, 그죠? 믿는 자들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것이 믿는 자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또 세상 사람들은 가진 조건 다 따지고 내세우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조건과 환경이 좋아도 상대가 하나님을 모른다면 우리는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할 수 없다고 우리는 생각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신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예수 믿는 성도는 육신의 건강과 영혼의 건강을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시간이 나면 우리가 운동도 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기도만 하면 되고 말씀만 보면 된다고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몸도 하나님 주신 거예요. 이 성전을 어떻게 관리를 잘 하느냐에 따라서 건강해질 수도 있고 건강이 급격히 떨어지고 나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성도는 육신의 건강과 영혼의 건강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아멘.
눈도 육신의 눈과 영혼의 눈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양식도 육신의 양식과 영혼의 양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음식을 먹고 영혼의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영혼의 고향과 육신의 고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의 고향은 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육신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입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돌아가는 그곳이 육신의 고향이고 영혼의 고향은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입니다. 믿는 자들은 특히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영혼이, 그죠?
아멘.
그곳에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육신의 아버지와 영혼의 아버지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나요? 내 아버지라고 우리는 그렇게 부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 복이 있습니다. 우리 육신을 위하여 옷을 입듯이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이 두 가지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육신의 옷만 중요시 여기고 영혼의 옷을 무시한다면 둘 다 우리는 잃게 될 것입니다. 육신과 영혼 중에 더 중요시 여길 것은 영혼에 우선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물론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더 중요한 것은 영혼에 중점을 두고 우리는 더 우선권을 두어야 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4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요한 3서 1장 2절에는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아멘.
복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한들 우리가 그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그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겨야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 나에게, 하나님이 또 무엇을 원하지 않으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성경을 열심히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깨닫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거는 짐승과 똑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해야 돼요. 행동을 우리가 바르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하나 우리가 찾아볼까요? 신명기 7장 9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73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273페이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니라. 곧 너를 사랑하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 중에 암수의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너희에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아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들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육신과 영혼이 잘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느 한쪽이 기울어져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고 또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큰 부자가 되어서 육신의 복을 제 아무리 많이 받을지라도 마음이 기쁘지 않고 마음의 평안함이 없고 염려와 근심이 떠나지 않는다면 그것이 복이 되겠습니까? 내가 잘 되고 모든 것들은 잘 되는데 내 영혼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게 복이 되겠습니까? 내 영혼은 죽어 있는데요. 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혼과 육신이 그죠? 중심을 잘 잡아서 정말 물질을 벌어도 많이 벌어도 정말 그것을 귀하게 쓸 줄 알아야 되고 또 그죠? 영적으로도 신앙생활에 게으르지 아니하고 한결같은 믿음으로 그렇게 바르게 서가 있는다면 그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버리지 못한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아멘.
죄는 모든 문제를 일으킵니다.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좋은 조건을 하나님 주셨지만 우리가 범죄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하기 때문에 또 훈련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겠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들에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병들어 늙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생명이 단축되었어요. 병이 들었어요. 그리고 일을 해야 되고 너무 고통스러운 일들이 오지 않았습니까? 여자는 아이를 낳는 그런 고통을 받게 되었고 남자는 노동을 하는 그런 고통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영과 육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 살은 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세상도 지금은 인간들이 너무나 함부로 사용해서 병들어 있습니다. 이 자연들이 병들어서 지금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이 누구 때문입니까? 인간들이 잘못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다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우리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해결은 오직 예수를 믿고 그분의 말씀 말씀 주신 대로 우리가 따르고 순종해야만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아멘.
왜 죽으셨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것을, 그죠? 그 고통을 보지 못하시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고통을 한 번이라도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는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습니까? 정말 신앙생활이 하기가 힘들고 지칩니까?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이제 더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멘.
때가 찼다고 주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는 그때를 알 수는 없지만 주님이 도적같이 온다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모르니까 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복을 받고 또 이 주신 복을 가지고 열심히 섬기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진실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주님은 두 팔을 벌리고 여러분을 환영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하여 늦은 비와 이른 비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육신의 복과 영혼의 복을 받아서 세상 끝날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